12월에 상견례 날짜 잡아놓고 결혼은 3월쯤 할 예정이었어요. 출장 갔다가 신혼집에 혼자 있는 남자친구에게 갔습니다. 남자친구도 저 온다는 사실 알고 있었고요. 그날따라 왠지 전화 안 하고 짠 하고 나타나서 놀래켜주고 싶었습니다. 주말 오전이라 늦잠 자겠구나 생각에 그냥 출장 끝나고 가는 거 알고 있으니까 연락 없이 신나게 집으로 갔네요. 신혼집 문 열고 불을 켜니 거실에서 다 벗고 자고 있더라고요. 술 냄새도 나고요. 웃으면서 왜 옷을 다 벗고 자고 있어? 자기야 일어나 하면서 이불을 걷었더니 옆에 웬 여자가 있네요. 팬티만 입은 채로 웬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멍했습니다. 그 여자는 제가 현관키 누르는 소리를 들었나 봐요. 어찌할 줄 몰라 이불 밑에 숨어 있었나 봅니다. 제가 너무 빨리 들어와서 미처 피할 수 없었겠죠. 이불을 걷었더니 그 여자가 대뜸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이러더라고요. 어떻게 된 건지 누군지 물어보니 옷을 주워 입으면서 나이트에서 어제 만났대요. 자기가 따라온 거고 아무 일도 없었대요. 순간 눈에 뵈는 게 없었는지 그 여자 머리채를 확 잡았습니다. 그러자 그 여자가 언니 지금 맘 이해해요. 근데 여자친구 있는지도 몰랐고 그랬으면 안 왔을 텐데 정말 몰랐다고 아무 일도 없었대요. 끝까지. 어이가 없어 웃음이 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그 상황에서 정신 못 차리고 술에 취해 자고 있었습니다. 다가가서 뺨을 있는 힘껏 때렸어요. 정신 차리라고 소리 지르고 옷 입고 술이 덜 깬 모습으로 내 앞으로 오길래 다시 한번 있는 힘껏 뺨을 때렸습니다. 분이 안 풀렸어요. 손바닥이 아플 정도로 또 한 대 쳤습니다. 그 여자는 도망치듯이 나가고 남자친구는 무릎을 꿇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예비 시어머님께 전화를 했어요. 방금 본 상황 말씀드리고 결혼은 못하겠다고 죄송하다고 했더니 어머님이 집으로 오시겠다고 기다려달라고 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남자친구는 무릎을 꿇고 빌고 생각이 안 난대요. 나이트 간 것도 맞고 부킹도 했는데 저 여자가 왜 우리 신혼집에 있는지는 정말 기억이 안 난대요. 하늘에 맹세한대요. 안 그럼 나 출장 끝나고 집으로 오는지 뻔히 아는데 데려왔겠냐고 하네요.
조금 있으니 어머님 아버님 같이 오셨더라고요. 어머님 오자말자 남자친구 머리채 잡고 안방 끌고 가셔서 욕하시며 패시더라고요. 한참 시끄럽더니 어머님이 다시 나오셔서 다 앉아보라고 하셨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저한테 사과부터 하시네요. 자식 잘못 키워서 미안하다. 네가 직접 눈으로 봤으면 그 충격과 배신은 어떨지 상상이 간다. 내 자식이지만 부끄럽고 창피하다. 나도 너무 실망스럽다 하시면서 그래도 우릴 봐서라도 당장 결혼 없었던 일 되게 하지 말고 딱 일주일만 생각해보면 안 되겠냐고. 그래도 안 된다면 우리가 어떻게 잡겠냐고. 만약 용서해준다면 너 원하는 대로 다 해준다고. 뭐든 다 해주겠다고 약속하신다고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 두 분이서 얘기하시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배신감에 또 시부모님들께 이런 것까지 보여드린 상황이 너무 서럽더라고요. 또다시 한참 남자친구 나불하시고 어머님이 잠깐 밖으로 나와보라고 따로 절 부르시더라고요. 나갔더니 그 여린 마음에 얼마나 충격을 받았니 하시면서 손을 잡고 안아주셨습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시면서요. 눈물이 미친 듯이 흘러서 안아주시는 대로 뻣뻣하게 있었어요. 다시 집으로 들어가셔서 남자친구한테 오늘 저녁 당장 집으로 오라고 소리 지르시고는 시부모님은 돌아가셨습니다. 그 후 멍하니 있었더니 남자친구는 다리를 붙잡으면서 울더라고요. 미안하다고 정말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나 없으면 죽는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사람이 참 냉정해지더라고요. 그럼 죽어. 난 이제 상관없어. 이렇게 얘기해주고 집을 나오려고 했는데 못 가게 막았어요. 제가 미쳐도 힘이 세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2시간 정도 실랑이를 하다가 짐 다 싸서 집으로 겨우 왔네요. 모르겠어요. 정말 믿고 싶지 않은 일들이 예고 없이 일어나서 택시 타고 돌아오는 길에 이게 뭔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지? 하고 멍해지더라고요. 끝없이 전화 오고 문자도 계속 오고 그러는데 듣고 싶지 않아 수신 거부했습니다. 집으로 왔는데 아픈 건 잘 모르겠어요. 아직 실감이 안 나 그런가? 근데 자꾸 멍해지고 혼란스럽네요. 평소 그런 끼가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결혼 생각을 아예 안 했을 텐데 정말 이런 사람 다신 못 만나겠다 할 정도로 잘했어요. 결혼 생각 없던 저에게 처음으로 결혼이란 생각을 하게 해준 사람이고요.
너무 믿었나 봐요. 지금도 현실이 믿기지 않아요. 저도 어떤 댓글들이 올라올지 잘 알아요. 근데도 멍청하게 여기 글을 쓰는 건 헤어져야 하는데 저도 자신이 없네요. 그 사람 앞에선 냉정하게 굴었지만 사실 저도 자신이 없습니다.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서 용서해주고 결혼하신 분들 계신가요? 제가 듣고 싶은 얘기 좀 해주세요. 너무 괴롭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